안녕하십니까. 기업이전 사업팀 박지훈 팀장입니다. 저는 지난 2월 14일 파주 지혜의 숲에 들렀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파주는 출판 도시로 유명한 곳인 만큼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 중에 지혜의 숲이 가장 알려진 듯 해서 방문을 했고 그리 크지 않은 규모에 놀랐습니다. 음료 마시며 독서를 하기에는 적절해 보여서 독서에 취미가 있었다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왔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곳이었습니다. 여러 책들을 둘러보던 중에 화사한 노란색 표지에 얼굴을 빼꼼히 내밀고 있는 백설공주가 마치 같이 집에 가고 싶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았고, 책 제목 백설공주는 왜 자꾸 문을 열어줄까? 를 보면서 동화의 내용이 기억나지 않을 나이가 되었구나 싶기도 하고, 여튼 여러가지 이유로 이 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박현희 작가는 서울대 사회교육과를 졸업하고 현재 독산고등학교에서 사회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입니다. 저서로는 뭐 공부가 재밌다고, 그리고 신통방통 인터넷 세상, 그리고 토론의 달인을 키우는 토론 수업 등 교사라는 직업에 걸맞게 청소년들을 위하는 책을 다수 집필하였습니다. 이 책은 백설공주는 왜 자꾸 문을 열어줄까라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동화를 재해석해서 어른 동화로 만든 것은 아니고 동화가 지어진 시기, 지금의 사회 현상 등을 고려하여 약간 삐뚤어진 시각으로 바라보는 동화의 이야기입니다. 관용의 마을, 일탈의 마을, 지혜의 마을의 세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우와 두루미, 늑대와 양치기 소년, 피노키오, 아기돼지 삼형제, 토끼와 거북이, 빨간 모자 소녀, 황금알을 낳는 거위, 분홍신, 개미와 배짱이, 백설공주, 신데렐라, 잠자는 숲속의 공주, 라푼젤, 미녀와 야수의 총 14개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피노키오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사람이 아닌 다른 존재가 사람이 되는 이야기를 즐겨왔습니다. 쑥과 마늘을 먹고 인고의 나날을 견뎌 사람이 된 곰 이야기, 그리고 피그말리온의 지극한 사랑으로 사람이 된 돌덩이 이야기. 사람이 된 곰 이야기는 건국설화가 되었고, 사람이 된 돌덩이 조각상 이야기는 그리스 신화가 되었습니다. 여기 사람이 되고 싶은 나무 인형이 있습니다. 나무 인형의 이름은 다들 익히 알고 있는 피노키오였습니다. 피노키오는 결국 사람이 되는데 성공합니다. 그 이유는 착한 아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착한 아이의 기준은 이야기 속에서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 번째, 부모님 말씀을 잘 들을 것. 두 번째, 학교를 잘 다닐 것. 가난한 제페토는 돈이 없어 하나밖에 없는 외투를 팔아 피노키오의 책을 살 정도로 학교 보내기에 매우 헌신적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외투까지 팔아가며 학교를 보내려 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피노키오의 저자 카를로 콜로디가 피노키오를 발표한 19세기 말은 근대적인 학교가 성립되고 확대되던 시기였습니다. 산업혁명으로 사회가 재편되면서 농사를 짓던 사람들이 이젠 공장에서 노동자로 일하게 되던 때였습니다. 공장 노동자로 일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읽고 쓰고 셈하기를 할 수 있어야 했고, 내일의 노동자로 준비시킬 제도가 필요하다는 사회적 요청에 따라서 생겨난 것이 근대 학교였다는 것입니다.
읽고 쓰고 셈하기 또한 중요하였지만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 일제히 공부하고 일제히 쉬고 자신이 하고 있는 공부가 적성에 맞지 않고 지루하다고 하더라도 참고 견디기, 그리고 선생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기 등등 이 모든 것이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에게 공장주가 바라는 필수적인 항목이었던 것이죠. 피노키오는 학교를 가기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첫 등굣길에 제페토가 외투를 팔아 사온 책을 되팔아서 유랑극단 공연을 보러 가게 되고, 이후에는 납치되고 팔려가고 당나귀가 되어 죽도록 일을 하고 고래 뱃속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게 됩니다. 자, 학교를 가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학교를 가지 않고 집을 떠나게 되면 이런 무시무시한 일들을 겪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노키오가 갑자기 개과천선해서 학교를 진득하게 다녔다는 이야기는 없지만 병들어버린 제페토를 보면서 아침에는 양수기 돌리는 일을 하고 여러 종류의 갈대 바구니를 만들어 팔았으며 하루 종일 일한 뒤 밤에는 혼자의 힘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엄마 요정에게 일전에 학교도 가기 싫고 일도 하기 싫다고 투덜대던 피노키오는 결국 제페토를 부양하기 위해 기꺼이 노동에 뛰어들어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연 사람이 된 피노키오는 행복했을까요? 아마도 계속되는 노동에 관절이 나가버리지는 않았을지 사람이 된 이후에 피노키오의 삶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렇듯 책에서는 각 동화의 내용을 약식으로 소개하고 사회 현상이나 작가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대의 시각에서 이야기합니다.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를 하면서 과연 토끼와 거북이 그리고 레이스를 주최한 누군가 이 셋 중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벌었을 것은 주최자였을 것이다 라든지, 빨간 모자 소녀 이야기에서 엄마 심부름을 가면서 샛길로 빠졌던 빨간 모자가 여러가지 나쁜 일들을 겪게 되는데, 창의성을 중시하는 요즘 세상에서는 되려 정해진 길보다는 샛길을 걸으며 새로운 길을 개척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이 책을 읽는 대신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원태연 시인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를 읽었더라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해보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